부천역전 그 지하상가가 우리 부천에서 가지고 있는 게 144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좀 들여다봤는데 보니까 자료를 받아보니까 자료가 145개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자료가 행감 자료하고 점포가 차이가 있어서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질의를 좀 했고, 보니까 또 자료 내용에 보니까 이게 계약은 한 사람으로 돼 있고 또 실제 사용자는 두 사람으로 돼 있어요. 실질적인 권리자와 사용자의 권리자가 따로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지적을 해주면서 이런 자료가 제출되지 않도록 해라 하는 이제 그런 지적을 해줬어요. 예. 여기에는 이제 영상단지에 이제 주거 단지가 너무 이제 이렇게 크게 자리를 잡게 되니까 실질적인 영상단지에 대한 그 면모를 갖추지 못할 것 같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그림이 다시 필요하다. 이제 영상단지다운 영상단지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게 좀 아쉽다. 이제 그런 지적을 해줬어요. 우리 지역에는 개수번박 개발을 지금 하고 있어요. 4구역인가가 그 코너에 그게 공원으로 이제 보고를 받고 그 인근 주민들도 공원으로 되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있었는데 보니까 그게 종교부지로 돼 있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거기에 대한 설명을 우리 주민들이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설명이 필요하다. 이제 이런 시정 질문도 그래서 했어요. 지금 우리 부천의 자립도가 몇 프로입니까? 이제 30.3%인가 밖에 안 되잖아요. 이게 자립도도 그렇고 지금 생활 경기가 너무 힘드니까 가능한 한 못한 가격이라도 부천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부천 거를 좀 이렇게 활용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제 우리 시에서 앞장서서 그걸 해줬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이제 지적을 좀 했죠. 지역 민원이래요. 이제 지역 민원일들 이제 뭐 임꺽정로 같은데 거기 이제 비가 오면 그냥 도로가 질척거려서 가지고 이제 그 도로를 이제 바로 이제 보도블록을 걷어내고 칼라 아스콘을 깔아줘서 이제 주민들이 기뻐하는 이제 그런 모습들. 또 이제 축구 경기장에 그늘막이 없어서 축구 차고 막 그냥 그 땡빛 앉아서 물 마시는데 그 그늘막을 예산 세워서 해준 거, 그런 걸 이제 이렇게 해결해 드렸을 때 그 주민들이 기뻐하는 이제 그 모습, 이제 그게 이제 보람됐다고 생각을 하죠. <laughs> 8대 의회 들어올 때에는 아주 진짜 큰 생각을 하고 그렇게 들어왔는데 막상 들어와서 보니까 이게 내 마음 뜻대로 안 되잖아요. 여러 가지로 다. 도시교통위원회에 2년간 이렇게 몸담고 함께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좀 아쉽다. 보다 더 좀 더 노력을 해서 좀 좋은 결실을 맺도록 했어야 되는데, 예, 그렇지 못했었던 부분이 아쉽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동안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의정활동을 한다고 했지만 그래도 우리 시민들 87만 시민 한 분 한 분한테는 와 닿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많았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들 남은 2년 동안 임기 동안 하나하나 꼼꼼히 챙겨서 다 찾아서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남은 임기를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